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1장 서론은 일반적으로 대학에서 주어진 포맷을 보면 학교마다 굉장히 다릅니다. 표현이 연구의 배경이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데는 또 문제 제기 또는 연구 필요성을 쓰라고 합니다. 그러나 공통적으로 그 다음에는 이제 연구 목적이 나오고 또 목적을 위한 방법과 범위가 제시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주제나 방법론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인 목차의 구성을 봤을 때 introduction은 전체적인 우리 논문의 개괄을 설명해 줄 수 있도록 학교에서 주어진 목차 그 표현이 연구 배경이든 문제제기든 필요성이든 간에 그 안에는 목적을 구성하기 전에 문제제기, 연구 필요성, 선행연구 흐름과 한계, 우리 연구의 차별성, 의의 나오고 나서 연구 목적이 나오고 그 목적을 위한 범위와 방법이 구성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물론 대학에 따라서 목적 다음에 용어의 정의를 또 구성하는 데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용어의 정리를 구성할 때도 이제 우리가 주로 양적 연구의 경우에 개념적 정의나 조작적 정의를 어떻게 했는지 그런 용어의 정리를 구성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일반적인 구성 예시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연구 배경 및 목적 또는 연구 범위 및 방법 이렇게 소제목이 구성이 될 겁니다. 그래서 물론 내용적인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제제기, 연구 필요성, 선행연구 흐름과 한계 언급이 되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 논문의 차별성, 의의가 뭐고 또 연구 목적이 뭔지 그리고 목적을 위한 범위, 방법 순서대로 구성이 돼야 됩니다. 본문은. 그리고 2장의 이론적 배경은 일반적으로 제도적인 거나 그런 경우에는 이제 현황이나 개요 또는 개념, 개념적 정의, 특히 통계를 돌리는 양적 연구를 작성하시는 경우에도 3장 연구 설계 방법에 변수의 조작적 정의가 되면 그 조작적 정의를 한 학자들의 변수별로 개념적 정의가 들어가고 학자들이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같은 변수에 대해서도 하위 측정 도구가 다르게 도출이 됩니다. 당연한 것이 학자들이나 연구자들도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개념적 정의가 달리 도출이 되고 그 개념적 정의에 따라서 이론과 모형이 구성이 되면 타당화되고 검증된 척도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하위 측정 변인들, 척도 도구가 그 개념적 정의에 따라서 측정 도구가 도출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3장 연구 설계 방법론과 2장 이론적 배경은 톱니바퀴처럼 방법론이 이론 고찰과 실증 분석입니다. 그래서 톱니바퀴처럼 맞물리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3장 연구 설계에서 변수별로 하위 측정 도구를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조작적 정의가 되면 그 인용한 학자들 도구를 인용을 했다라고 하면 이론적 배경, 이론적 고찰 부분에 그 학자의 변수별로 개념적 정의와 이론과 모형이나 측정 도구에 대한 설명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혼자 하시는 분들이 이런 그 방법론적인 부분, 이런 개념을 잘 모르고 논문을 쓰다 보니까 선행연구를 통해서 이렇게 쓰다 보니까 3장의 변수 조작적 정의 한 거와 2장 이론적 배경과 이렇게 따로 노는 경우가 대부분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2장 이론적 배경에 선행연구 검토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 선행연구 검토는 왜 하는지 모르고 쓰니까 홍길동 몇 년 논문은 뭐라 돼 있고 김길동 논문 몇 년 논문 뭐라 돼 있고 이렇게 개별적으로 나열식으로 주로 쓰게 됩니다. 그리고 연구자가 주관적으로 자의적으로 어떤 논문은 언급해주고 언급해주지 않고 그렇게 됩니다. 이 선행연구 검토는 나열하라는 것보다는 선행연구가 우리 주제와 관련된 선행연구의 흐름이, 연구 흐름이 어떻게 돼 있는지를 스터디를 해서 그 연구 흐름, 우리 그 선행연구와 우리 논문과의 공통점이 뭐고, 그리고 우리 논문이 어떤 차별성, 그 선행연구 흐름에서 뭐 범위를 좁혀서 깊이 있게 분석을 한다든가 아니면 변인들을 다르게 조합을 해서 새로운 관점에서 다각적인 분석을 한다든가 학술적 contribution이 있어야 되겠죠. 학문적 발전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논문은. 그래서 그런 contribution, 차별성, 의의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선행연구 검토를 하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행연구의 흐름과 경향을 파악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 논문이 어떤 차별성을 가지고 분석을 하겠다라는 걸 언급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